뭐 한 가지도 너무 안 된다.
심으려고. 여기. 저기 지금 금송 있잖아. 그거 빼고.
아니야, 그거 잘 생각해라. 잘 돼가고 있어요. 한해는 좀 이렇게 감아놔야 돼. 어쩔 수 없어. 철사도 감는데. 한 방에. 묻어놓으면 또 나온대. 뭐. 민들레 이거 좋대.
이렇게 이대가 바이. 바이. 안녕해줘야지.
안녕. 아, 예뻐.
하고 더 먹으면 봅시다. 조금씩 천천히 넣을까? 우와. 잘 익었지? 이거 봐라, 막 떨어지네.
엄청. <gasps>
이거 똥성이 됐네. 어이구, 온나무를 떨어졌어. 잔치.
엄마 해봐. 크게 엄마.
빨리 빨리 빨리. 혼자 어떻게 내려왔어? 혼자 내려왔어? 주스 맛있어?
응.
함이랑 주스 짠 할까?
응.
짠! 이거는 땅콩 때문에 위에다.
귀여워. 응? 조그만 애들 너무 귀여워.
꽃이 이쁘지? 예쁜 꽃이 있어요. 예쁜 꽃이. 차가워. 수국에는 물을 많이 주세요. 왜? 뭐? 네가 줘봐. 자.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재밌어? 재밌어요? 아, 차가워 안 해? 안 차가워? 어, 아이고 좋구나. 아이고 잘했어. 올려줘? 올려줄까요? 할아버지랑 같이 탈까? 자, 이거. 이렇게. 네, 아이고. 아이고 잘하네. 빠이빠이.
안녕.
아이고.
잭 있잖아.